이거부터 봐야 돼. 자, 잘 봐. 주어 나오고 동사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고요. so하고 that하고 여러분들은 붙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붙어서 나온다라는 거예요. 붙어서 나온다는 얘기는 그냥 이거를 한꺼번에 이렇게 칠게요. 됐어? 어? 어. 붙어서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 다시 또 주어가 나오겠죠? 그리고 얘들아, 너희들이 원하는 can이나 또는 may나 또는 will이나 뭐 이런 게 붙어서 나오기도 해요. 이렇게. 그럼 당연히 여기 뭐가 나오겠니? 원형이 나오겠죠. 동사 원형 이렇게. 알겠니? 원형 이렇게 나오겠죠. 됐잖아. 이런 형태로 나온다니까? 그래서 너희들은 이제 이거를 기억하고 싶은 거겠지. so that can. 그래서 여기를 목적 부사절로 본다. 해석은 어떻게 돼요? 들어가 볼까요? 자, 그대로 주어는 동사한다. 뭐뭐뭐뭐 <laughs> 이러면 문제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부터가 문제죠. 여기서부터가 목적 부사절이기 때문에 주어가 뭐뭐뭐 하기 위하여가 되는 거예요. 뭐뭐 하기 위하여가 된다. 됐니? 어? 됐니? 자, 지금 정신 똑바로 차려. 지금 내가 하는 말. 급니다, 얘들아. One, one, two, 급니다. 됐죠? 어? 됐죠? 오케이. 그러면 지금도 잘 봐. 주어 one과 주어 two가 같을 때는, 다시 주어 one과 주어 two가 같을 때는 뭐가 가능하냐면, 뭐가 가능할까요? 자, 잘 봐요. 여기까지 똑같아. 여기까지 똑같다고. 그리고 뒤에가 요걸 뭘로 바꿀 수 있냐면 절이죠? 절이잖아. 목적 부사절. 구로 바꿀 수 있단 말이야. 어떻게? 여기 봐. Order to 원형 끝. 다시 so as to 원형 다 원형이야. 뭐뭐 하기 위하여 주어를 없앨 수 있다는 얘기야. 주어 동사 없애버리고 so as to 원형이나 in order to 원형이나 또 뭐가 나올 수 있어요? to 원형. 이것도 되죠? 이것도 되죠? 자, 그녀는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She, she, 어, studied.
Studied.
그 다음에 뭐 hard, hard. 자, 그 다음에 여기다 쓸게요. So that. 그 다음에 그녀가 뭐 하기 위해서 시제 맞춰야 돼. can 쓰지 말고 요거 시제 맞춰야 되니까 could 써야 돼. could. 그 다음에 뭐 하기 위해서? pass. 그 다음에 시험에 합격하기 위해서 the test로 바꿀게요.
알겠지?
네.
테스트를 통과하기 위하여. 됐니? 이거는 지금 단문이야, 복문이야? 복문이지? 복문이지? 왜냐면 주어 동사 나왔고 여기도 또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그치? 오케이. 자, 지금부터 내가 여기를 칠 겁니다. 이렇게. 요거를 칠 거고요. 요거 대신에 구로 바꿀 거야. 어떻게 해주면 돼요? 뭐 어려워?
In order
그렇지. In order to pass the test라고 쓰면 되지. 그리고 요 자리에 뭐가 나올 수 있다는 거야?
to
그렇지. So as to가 나와도 되고 아니면 그냥 뭐가 나와도 돼? 그렇지. To pass the test가 나와도 된다는 얘기를 한 거야. 됐지? 자, 다시 와봐. 이제. 다시 오세요. 다시, 다시 옵니다. 만약에 주어 일과 주어 이가 다르면 어떻게 되니? 다르면. 다르면 어떻게 되냐고. 다르면 요거 주어 일, 주어 이가 달라요. 그러면 자, 똑같이 옵니까? 어, 똑같이 옵니다. 똑같이 옵니다. 달라요. 그 다음에 봐. 어떻게? 자, 다시 간다. In order. 그 다음 뭐죠? For 주어 to. 또 아니. 주어 to, to 부정사. 여기서부터 뭐? 이거 무슨 격으로 나와야 돼? 무조건. 요거, 요, 요 자리는 목적격이 나와야지, 당연히. 전치사 for가 나왔으니까 목적격. 다시 so as 그 다음 뭐야? For 주어 to to 부정사. 여기다 원형 나온다고 얘기했지?
네.
그 다음에 다시 뭐? 그렇지. For 주어 to to 부정사. 원형 나온다고 했죠. 요거. 요 형태 이해했어? 다르잖아. 서로 다르니까. 그럼 요거 다르게 한번 만들어 볼게. 됐지? 자, 이렇게 해볼게요. 자, 예문을, 예문을 좀 다른 걸 써야 될 것 같은데. 나는, 나는 pray. 얘들아, pray가 뭐니?
기도해.
오, 기도했어요. 알겠어?
네.
어. 누구를 위해서? 그녀를 위해서 기도했어요. So that 뭐 하기 위해서? 그녀가 시험에 통과할 수 있도록 she could pass the test. 됐나요? 그러면 자, 봐봐. 딴 거 필요 없어. 어, 종속절의 주어와 주절의 주어가 같지 않다는 거 알 수 있죠. 같지 않다는 거 알 수 있죠. 자, 그렇다면 일단 하나만 써볼게요. 자, 이걸 다시 바꾸면 어떻게 되냐면, 자, 쓸게. I prayed for her. 그녀를 위해서 기도했대. 그 다음에 뒤에다 쓸게. 자, 뭐 쓰면 돼, 이제? 그렇지. For her. 목적격 써야 되니까. 그리고 to부정사. To pass the test.
됐네? 여기에 in order나 음? 아, 여기에 들어가면 안 되는구나. 여기 들어가야 되겠네, 여기. 그지? I'm afraid. In order 여기다 써주면 돼. For 목적격 to부정사 또는 so as for 목적격 to부정사 이렇게 써주면 되지. 어? 이제 감 잡았니? 두 개 확실하게. 그지? 더 있어요. 사실은 내가 만들 수 있는 거 한 일곱, 일곱, 여덟 가지를 추가하고 싶은데 시험엔 잘 안 나와. 예를 들면 in order that 구문도 있고 되게 많아요. So, so that may 구문도 있고 쓸 수 있는 거 너무 많아요. 또 뭐도 있냐면 for the purpose of ing도 있어요. 뭐할 목적으로. with a view to ing도 있어요. 그거 다 쓰기 시작하면 오늘 시간 다 간다. 그래서 처음에는 거의 안 나오기 때문에 가장 많이 나오는 빈도수가 높은 요 두 개를 한 거예요. So that can. 요거를 절로 바꿔줄 때 in order to 원형이나 so as to 원형, 그 다음에 to 부정사로 바꿔줄 수 있는데 만약에 주절의 주어, 주어 일과 종속절의 주어 이가 서로 같지 않을 때 이때 주의하란 말이에요. 이때, 이때, 이때 엄청나게 주의해야 된다. 알겠지? 너무너무 주의해야 되지. 요거. 무조건 주의해야지. 여기서 걸리적거리니까. 됐어?